자, 오늘 고전소설 풀이법 할게. 소설의 삼 요소가 뭐지?
주제, 구성, 문제.
옳지. 주제, 구성, 문체제. 그러면 소설 구성의 삼 요소는 뭐야?
인물, 사건, 배경.
옳지. 인물, 사건, 배경. 그러면 소설의 삼 요소가 이거, 이거잖아. 그러면 고전소설도 소설이기 때문에 이제 고전소설을 어떻게 푸냐 이 말이거든. 일단 고전소설이 모의고사 이렇게 나오잖아. 어? 그럼 이게 제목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제목이. 그럼 줄거리가 나와. 알았지?
네.
그러니까 반드시 일단 기본은 줄거리 정리를 먼저 해줘야 돼. 알겠지? 그러면 여기 이제 요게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되는데 요 이야기가 이 소설의 전체라 생각하고 제시문만을, 알겠지? 제시문만으로 어, 사고해야 돼. 생각해야 돼. 알았나? 그러면 고전소설에서는 있잖아. 자, 지금부터 색깔 다른 걸 해볼게. 하나씩 지워보기. 쓸데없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. 현대소설에서는 생각을 다 해야 돼. 근데 고전소설에서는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있다 이 말이야. 그게 뭐냐면 첫째, 문체야. 문체는 신경 안 써도 돼. 이거 왜냐면 문체는 문어체거든. 뭐 말진이라, 어? 또 뭐뭐 하니라. 보이지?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. 그리고 구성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왜 신경 쓸 필요 없게? 다 시간적 구성이야. 시간적 구성을 다른 말로 뭐라노? 어? 순행적 구성이라 그래. 신경 쓸 필요 없어. 인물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차례대로 딱딱딱딱 거의 다 그래. 거의 다. 그러면 봐라. 신경 쓸 필요 없고 신경 쓸 필요 없잖아. 그 다음에 배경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왜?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이야. 중국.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그러면 신경 딱 나온 게 여기 세 개밖에 없잖아. 그럼 여기서 고전소설의 사건이 사건. 이 사건은 선악의 대립이야. 선악의 대립. 이게 착한 사람, 나쁜 사람이 나와서 대결을 한다고. 그래서 선악의 대립을 하는데 일 차 있지, 일 차. 일 차에서는 악이 승리를 해요. 알겠나? 이 차에서는 악이 대패, 전라 크게 패한다 이 말이야. 왜 그런 줄 아나? 자, 사건 나왔다. 사건은 선악의 대립이잖아. 왜 그러냐면 주제가 권선징악이기 때문이야. 알겠나? 고전소설은. 고전소설이 뭔지 알지? 선한 사, 선을 권하고 악을 징벌한다 이 말이야. 그리고 또 뭐고? 모든 것은 바른 길로 돌아간다. 사, 뭐 잘하는데 왜 대답을 안 하지? <laughs> 사필귀정. 어? 대답을 해야지. 사필귀정. 알지? 모든 것은 바른 길로 돌아간다. 이거다 이거. 그러니까 봐봐. 다 나왔지? 주제는 이거야. 권선징악 사필귀정.
네.
사건은 이거야. 그러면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. 네 빨간 거 한번 줘봐라. 지금 고전소설에서 그럼 신경 써야 될 게 뭐야? 인물만 신경 쓰면 돼. 인물만. 알겠나? 그래서 고전소설에서는 인물만 신경 쓰면 되는데 인물 뭐? 이름. 이름이 한 사람이 계속 바뀌어. 뭐 양소유가 어? 양승상이 됐다가 또 현실로 돌아오면은 성진이가 됐다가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. 또 육관돼서도 육관의 호승이 됐다가 한 사람이 명칭이 달라진다고 자꾸. 그러니까 이름, 인물, 특히 이름만 신경 쓰면 되는 거지. 그리고 그 인물의 뭐? 관계. 그래서 관계도를 그려주면 참 좋아. 사람이 나오면은 그들의 관계를 그려주면. 그럼 요거만 잘하면 고전서 거의 안 틀려. 이해가 되나? 그러니까 소설 아, 대답을 해라. 고기 먹고 뜨끈뜨끈 하지 말고. 뭐 어때?
아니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
아무도 네 목소리인지 모른다. 응.
컨셉이 있어요.
무슨 컨셉?
이게 이거 찍잖아요.
응.
이게 확실하게 대답을 해주던가 아니면 쌤이 혼자 이게 계속 말하면서 하는 그런 게 아, 아니요.
응.
아니요.
확실하게 대답을 해줘야지 재밌지. 목소리가 너무 작다니. 여러분, 여기 원래 대답을 잘하는데 이렇습니다. 오늘 촬영한다고. 알았지? 관계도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시문을 가지고 해보는데 이제 굳이 이제 고전소설 막 이렇게 모아놓은 거 사가지고 읽을 필요가 없어. 읽어봤자야. 읽어도 도움 안 되고. 알았지? 그래서 오늘 고전소설 풀이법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.